안녕하세요. 굿모닝 갓모닝 갓모닝 굿모닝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 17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아멘. 예수님을 만나 회심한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예루살렘에 가는 것이 바울에게 훨씬 유리했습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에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바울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입니다. 복음의 권위자들입니다. 만약 제자들이 바울을 인정하고 바울을 위해주면 당시 바울이 갖고 있던 핍박자인 부정적인 이미지가 긍정적인 이미지로 변할 수 있는 확률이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단지 그는 아라비아로 갔습니다. 아라비아는 광야입니다. 그곳에 모세가 올랐던 시내산이 있었습니다. 바울이 아라비아로 간 이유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입니다. 자신이 예수님을 만난 것에 대해 사람의 인정이 아닌 하나님의 인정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또한 앞으로 자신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사람이 아닌 하나님에게 사명을 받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배우기를 원했습니다. 공급받기를 원했습니다. 바울이 아라비아에 있던 시간은 약 3년입니다. 그러니까 아라비아는 말씀이 공급되는 곳입니다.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곳입니다. 사명을 발견하고 능력을 받는 곳입니다. 영적 침체를 대비하는 곳입니다. 이렇게 아라비아에서의 시간은 바울의 사역에 큰 밑거름과 디딤돌이 되었습니다. 아라비아에서 얻은 힘과 능력으로 바울은 사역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만약 아라비아에서의 시간이 없었다면 바울은 사명을 감당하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가야 할 곳은 어디입니까? 바로 아라비아입니다. 아라비아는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입니다. 묵상해야 할 장소입니다. 기도해야 할 장소입니다. 따로 시간을 정하여 묵상하십시오. 따로 시간을 정하여 기도하고 찬송하십시오. 예를 들어 출근할 때, 사무실에서, 가정에서, 산책할 때, 퇴근할 때, 어디서든지 나만의 아라비아를 만드십시오. 그곳에서 새로운 영적인 힘이 길러질 것입니다. 영적 침체를 이겨내고 사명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인생의 아라비아를 만들기 원합니다. 매일마다 주님을 만나는 장소, 주님을 만나는 시간을 갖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새 힘과 새 능력을 얻게 하시고 영적 침체에 빠지지 않으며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